교수님들 별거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보면 머리가 더 바보 같게. <laughs> 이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 각도로 어? 더 바보 같은데.
저희는 지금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면접
면접 도움이
안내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수진님이랑 이렇게 세팅을 맞췄습니다. 오늘 면접 고사는 간호.
이 핫팩 보이시나요?
어, yes.
지수님이 저희를 위해서 핫팩을 몇 개 샀는지?
개수대로.
네, 저희 멤버별
여덟 개.
아이도 잘 쓰고 있어요, 지수 언니. 뜯어야지.
아직 일 교시 시작 전이라 무한 대기 중. 학부모님들이 대기 중이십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아홉 시 사십 분부터 면접 진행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입장하셔도 됩니다.
혹시 대기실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말씀관, 여기는 에벤에셀관이라서 말씀관이 아니고요.
지금 바로
네, 감사합니다.
혹시 에벤에셀관이 어딘지?
에벤에셀관은 여기 풋살 경기장 넘어가셔가지고 왼쪽으로 쭉 밑으로 내려가신 다음에 정문 앞에 보이는 큰 건물 하나 있거든요.
네.
그 건물이 에벤에셀관이에요. 그쪽으로 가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말씀관 면접 맞으실까요?
건물 육 층 육공칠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 올라갈 때는 수험표, 신분증, 마스크 착용이 필수예요.
마스크
네, 가져가도 돼요.
본인 확인.
안녕하세요. 혹시 대기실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삼 층 삼공육공으로 올라가 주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고사장 위치 아시는 분은 바로 올라가시고 모르시면 수험표 보여주세요.
학생만 올라가세요?
네, 학생만 올라가고 학부모님들은 네.
여기서 대기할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오신 거 맞으실까요? 네. 말씀관 맞으실까요? 네. 큐알코드 뒤쪽에다가 한번 대주시고요. 강의실 확인 도와드릴게요. 강의실 말씀관 삼 층 삼일육공이시고요. 오른쪽 계단을 통해서 사십 분에 올라가 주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입실 가능하고 이 건물 이 층 이공삼공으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올라갈 땐 수험표, 신분증, 마스크 착용 필요해요.
사람이 많아요.
아직 입실 시간이 십육 분이나 남았지만 학부분들이
너무 바빠요. 지금 너무 정신없어요.
네, 미리 대기를 하시는 편이 좋으십니다.
좋, 좋긴 해요. 왜냐면
면접 때 많이 떠셨나요?
네, 전 진짜 떨었어요.
진짜요?
전 그래서 마지막 줄 한 개 날렸어요. 그래서 하다가 마지막 맞히면 못 맞추고 입니다.
저 진짜 청심환 먹고 막 들어가고 기도하고 그랬거든요. 학교 진동대가 그랬어요.
네?
신한대학교는 기숙사가 없어요?
어, 기숙사 있어요.
있어요?
네.
아.
저는 기숙사 있습니다. 동두천 캠퍼스에도 있습니다.
의정부 캠퍼스에 있습니다.
전 열두 시 오 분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이따 봐요.
와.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 너무 역광 아니야? 빠빠. 저는 지금 쉬는 시간 동안 이렇게 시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일 등을 하기 위해서.
저는 쉬는 시간 동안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다음 이번 쉬는 시간은 이 몰티저스를 먹었고 다음 쉬는 시간, 다다음 쉬는 시간. <laughs>
그리고 저희 일한다고 이렇게 저희 학교 카페 쿠폰을 이렇게 주셨어요. 캠퍼. 행안관 일 층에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따 봐요.
사람이 오네요. 일하러 갑시다.
저희 두 시 십 분 면접은 두 시부터 입실 가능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거기가 바로 말씀관인데요.
부- 학부모님들은 일 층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제가 화살표로 화살표로 친절하게 안내해놨기 때문에.
이 층에 이천이십, 야, 이 층, 이 층에 이천이백으로 올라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희 마지막 사 일차 끝났습니다잉. 네, 저희가 <laughs> 좀 다른 에벤에스관 팀보다 조금 일찍 끝났어요. 그래서 열심히 놀리고 왔습니다.
맞아요. 끝.
끝. 여러분, 저희 학교로 오세요.
<laughs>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면접도 힘들, 엄청 힘들 줄 알았는데
음. 그냥 앉아서 열심히 안내해드리는 거밖에 없었어서 옛날에 저희 입시가 생각나기도 하고 딱 그, 어, 딱 그 계절의 느낌이 확 나서 되게 달랐습니다.
약간 위로도 하고 약간 몽글몽글해지는 맛이 컸어요. 네. 맞아. 음, 응원하게 됩니다.
응원합니다.
꼭 합격하시길 바랄게요.
행운을 빕니다.